대전 중앙로 한가운데 자리한 근대식 건물. 외관은 비교적 깨끗하지만 건물 앞에는 출입을 막는 울타리가 놓였고 나무들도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. 최근 철거 위기를 맞았던 옛 대전부청사입니다. 천구백삼십 년대 대전읍이 대전부로 승격하면서 부청사로 지어졌고 천구백사십구 년 대전시로 개편되면서 대전의 첫 시청사가 됐습니다. 그러나 대전시청이 이전하고 상공회의소로 쓰이다 천구백구십육 년 민간기업에 인수됐고 최근 오피스텔 신축이 추진돼 철거 위기에 놓였습니다.
간판도 없고 뭐 그냥 오래된 건물이다 그런 그 말만 하고, 그래 저런 그 오래된 곳에 좀 보존 가치가 있으면은 좀 잘 보존을 좀 했으면은.
대전시가 부침 속에 세월을 간직한 옛 대전부청사를 매입해 복합문화공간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까지 건물 매입비 삼백오십억 원 포함 사백사십억 원을 들여 건립 당시 모습을 복원하고 전시관과 역사관, 다목적 공간을 조성할 계획입니다. 옛 대전부청사는 이처럼 수직창과 비내력벽 기법 등 당시에는 어려운 기술이 적용됐는데요. 문화재적 가치가 높아 국가등록문화재 지정도 기대됩니다. 소제동 관사촌 등 인근 근대 건축물과 함께 권역화도 추진됩니다.
태미 공원에서부터 저희 뭐 충남도청사부터 해서 대전역까지 근대 역사를 좀 시민분들 그리고 외지인분들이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역사문화 관광 벨트화할 계획입니다.
대전시가 추가로 옛 한전보급소 매입을 추진하는 등 근대유산 보전에 힘을 쏟는 가운데 확보한 유산을 어떻게 연계하고 활용하느냐가 남은 숙제로 꼽힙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영입니다.